농현입니다. 이 데이터가 제 유튜브 이제 3개월 동안 채널을 분석했는 데이터입니다. 이 보시면 순 시청자 수가 14만 명이야. 14만 명. 충분히 이게 노출은 생각보다 잘 되고 있다는 뜻이지. 이 재방문 숫자는 어차피 왔던 분이 또 오셨을 수도 있을 거니까. 자, 그래도 6만 선. 근데 제가 볼 때는 아직 충분히 2만에서 3만까지는 더 성장할 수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근데 안타까운 건 이게 구독을 안 보시는 분들이 제법 많대요. 이게 참 안타까운 것 같아. 이 구독을 좀 해주시면 충분히 이 <laughs> 구독자 수가 한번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참 아쉬운 것 같아. 개인적인 욕심이요, 바람이요. 이양지사 <laughs> 좀 보시는 거 구독을 좀 하고 한번 봐주세요. 그러면 충분히 더 올라갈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좋아요란 부분, 이런 부분도 눌러주시면 저한테는 득이 되지 않겠습니까? 여전히 꾸준히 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분들께 부탁을 드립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우리 농현한테 좀 도움이 될 수 있을까? 그런 생각도 <laughs> 한 번쯤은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작은 바람입니다. 자, 그래도 합니다. 해야 되지. 자, 이분 같은 케이스는 이게 초반에 고생을 좀 했어. 이 육묘 씨 넣고 이 등등 과정에 좀 온도 장애를 받았지. 근데 알다시피 좀 데미지를 받은 이 모종들이 뿌리는 확실히 더 잘 감습니다. 그리고 살짝 온도가 낮아질수록 좀 더 뿌리가 더 많이 감고, 왜? 지상부가 좀 더 잡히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모든 육묘는 같아요. 뿌리와 이제 위에 이제 결순이라든지 원하는 부분이 있겠죠. 그런 부분만 잘 되면 돼요. 꼭 병이 없어야 된다 이건 아니에요. 병이 없으면 좋겠지만 있어도 뭐 크게 문제는 안 된다, 이렇게 봐야 돼. 자, 이분은 찝었죠. 찝었고 이게 올해 처음 했는 하우스라 가지고 좀 지켜봐야 돼요. 어떤 이제 색깔 나타나는지. 자, 2, 4, 6, 8, 7, 8마디. 자, 일단 찝었습니다. 이제 순을 치는 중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얘는 좀 기형이죠. 이게 육묘에서 나타난 현상이야. 육묘에서 좀 기형을 받았어. 그 부분이 봉포가지고 뿌리가 나가면서 이게 나타나는 겁니다. 물론 순을 치면 괜찮아요. 중요한 건 그거예요. 순을 치면 언제 그랬노? 이렇게 또 지나갈 수 있어. 근데 젖을 만약에 더 심해졌을 때, 쉽게 요런 거죠. 요런 거. 자, 요런 식으로 데미지를 받았을 때 이게 심해지면은 얼룩이 그렇게 이제 또 변환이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게 좀 위험한 겁니다. 그래, 어느 정도는 또박또박 생육을 하게 해줘야 된다, 이런 느낌이지. 그리 온도, 습도 이게 식물한테는 절대적이다. 이걸 좀 많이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자, 여기는 시설이 좀 <laughs> 안 좋습니다. 자, 그래도 흘러는 가는 중입니다.
자, 이게 생육이 지금 그걸 한번 계산을 해봐야 돼요. 지금 얘들 또박또박 잘 크고 있냐? 정식 날짜를 기점으로 지금은 한 마디 나온데 하루 반에 이제 한 마디가 나올 겁니다. 하루 반에. 쉽게 표현하면 10마디 나오는데 이제 15일 걸린다. 이런 식으로 대입을 하면 돼요. 자, 이렇게 있다가 더 추워지면 이제 이틀에 이제 한 마디가 나온다. 그리고 통상 하루에서 이틀 이 사이에 한 마디가 움직인다. 이렇게 보면 돼. 7, 8년 전에는 이게 3일 만에 한 마디가 나왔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시선이 좋아졌기 때문에, 그리고 햇빛이 따갑기 때문에 크는 속도가 달라. 그리고 그걸 계산해가지고 잘 크냐 안 크냐 이런 데이터를 좀 낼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런 게 중요해요. 안 크면 안 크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거를 빨리 찾아야 돼. 물론 점점 온도가 좋아지면은 이게 스스로 이제 해결이 되긴 되죠. 근데 우리는 지금 하우스잖아. 우리가 직접 이 식물을 키우는 입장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내가 관리는 돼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이 잘 크고 있냐? 이게 기준이 나와야 돼. 그 기준에서 물을 온도를 높일까? 온도를 낮출까? 물을 줄까 말까? 이 습도 관리를 해줄까 말까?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또 나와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너도 똑같아. 아, 너무 잘 큰다 이런 느낌이 들어서 20도에서 17도, 18도로 이제 이불 덮고 삐끼는 온도를 줄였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바로 대가리가 뭉치는 거야. 이 대가리가 못 밀어내. 그리고 이 절간이 다 짧아지고. 이게 기준이에요. 이 절간의 기준은 이런 겁니다. 양수분의 흡비가 잘 되냐 안 되냐. 잘 되면 당연히 길어지겠지. 안 되면 다시 짧아질 거고. 대가리도 똑같아. 대가리가 잘 나가냐 안 나가냐. 이게 이제 양수분의 체내 이동이 잘 되냐 안 되냐 이렇게 보면 돼요. 근데 이런 데이터가 기준이 있어야 된다. 자, 이분은 보자. 이 뒤쪽이 산그늘, 여기는 이제 햇빛이 좋고, 그래 이제 나름대로 기준을 정하신 거지. 이해가 되죠? 자기 기준이 있어야 돼요. 자기 기준이. 남들이 뭘 하는 건 의미가 없어. 내 하우스에서 내가 크는 속도입니다. 그리고 늘 얘기하지만 1월 10일 이 짝 저 짝이 수정이 돼야 되고, 근데 뭐 11월 20일 날 심었으면은 방법이 없고, 이분들은 천상 1월 1일 안에는 수정이 될 겁니다. 그래 이게 <laughs> 저는 안 맞다고 보는 거지. 한 40에서 50일. 어차피 나는 60일 만에 할 수 있다. 그럼 고생을 시키는 거지. 억지로 물도 안 주고 억지로 이제 온도 들자가 고생을 시키는 거지. 왜 그걸 고생을 시킵니까? 차라리 늦게 심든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하여튼 뭐 서로의 기준이고. 자, 하여튼 반비닐. 이것도 봐. 다 하상이야, 하상. 하상이잖아요. 그죠? 왜? 왜? 뜨거워. 40도, 45도가 넘었는데 천장을 안 연대요. 왜 안 열어? 하니까 겨울이잖아. 이렇게 얘기해. 아니, 아무리 겨울이라도 <laughs> 세포가 못 버틴대도 세포가 그게 중요한 기준이에요. 이건 노균입니다. 노균 크게 문제는 안 돼요.
여기는 문제는 아싸리 이게 문제지. 이게 지금 물러 들어가잖아요. 이게 문제지. 자, 뭐 근데 꽃이 폈다. 그죠? 꽃이 폈어. 자, 이런 기준점들. 그래도 뭐 뿌리는 잘 감았다. 고생을 하면 뿌리는 잘 감아요. 자, 이 봐, 줄기 터졌다. 줄기 터졌어. 그죠? 안 터지면 좋아요. 근데 터지면, 근데 저게 생과사의 문제는 아니었었어요. 근데 만약에 이제 나쁜 조건이 작용했을 때 저희가 다시 2차 뭐 무름이 온다든지 2차 뭐 다른 피해가 올 수는 있다고 봐요. 그게 기준이고 되고. 생각보다 안 크면 덮어놔요. 너무 어리게 생각하면 안 돼. 굳이 억지로 막 삐끼가 뭐, 아, 왜 그래요? 그냥 덮어가지고 5마디, 7마디까지는 지켜보는 것도 괜찮아요. 이건 또 왜 그럴까요? 이거는. 자, 왜 그럴 것 같아요? 식물은 나눠야 됩니다. 지하부랑 지상부를 나눠야 돼. 지상부 이제 저온이지, 고온이지, 그리고 지하부 저온, 고온. 이런 이제 온도에서 지상부와 지하부의 생육이 어떻게 바뀔까? 이거를 느껴야 돼. 이거는 지금 지상부 저온이에요. 지상부. 왜? 위에가 잡히잖아. 위에가 엄청 약해지는 거지. 그리고 절간이 따닥따닥 붙는 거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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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울은요, 결국은 바람의 문제입니다. 바람의 문제. 바람을 많이 타는 하우스 있잖아요. 그런 하우스들은 이런 현상이 잘 나타나요. 이런 현상이. 그래서 제가 바람이 많이 불면 일찍 덮어라, 아니면 앞뒤 막아라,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바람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는 거예요. 이게 100농가 중에 결국은 10%지. 그래, 7, 80% 농가는 이런 문제가 없어. 근데 항상 100농가 중에 10%, 20%는 이 바람의 피해를 많이 받아요. 이런 걸 좀 고민을 해야 돼요. 다시 표현하지만 겨울입니다. 겨울이야. 우리도 똑같아요. 우리도 좀 두꺼운 입고 나가도 바람이 부냐 안 부냐에 따라 아, 또 춥다 느끼는 거잖아요. 바람이 안 불면 그렇게 안 추워. 근데 바람이 불면 아따 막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그 똑같은 이치예요. 똑같은 집도 똑같잖아. 집도 바람이 불면 따뜻하지. 근데 바람이 불면 바람이 들어오잖아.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고. 그러니까 쉽게 쉽게 대입을 하면 돼. 쉽게. 자, 결국은 자, 동지 소환입니다. 12월 20일, 1월 5일, 1월 20일. 요거잖아요. 요거. 요 한 달. 요 한 달이 지나야 해결나요. 이걸 우리는 절기라고 표현해. 왜? 태양의 길이 때문에 그래. 태양의 길이. 자, 이게 농사의 가장 중요한 기준점이다. 결국은 1월 한 10일 이자 저자 떼면 아이고 니나노 하는 겁니다. <laughs> 결국은 풀릴 거니까. 물론 뭐 그때 흐리고 눈이 온다면 또 이제 또 데미지를 받겠지만 결국은 한 달 앞으로 보자. 한 달 더 남았지? 40일 싸움이에요. 40일. 40일 동안 파이팅 하십시오.
자, 이게 제 역할입니다. 다시 부탁을 드립니다. 어떻게 하면 농현을 도와줄 수 있을까? 그런 생각도 좀 해주세요. <laughs> 외롭요. 나 도와줄게. 이런 거 이상입니다.